뭐 모든 분들이 믿을 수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 저도 못 믿겠고요. 너무 너무 기쁘고 골 넣었는데 이걸 경기가 승리로 마무리돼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. 골 사실 들어갈 때까지 쭉 보고 있다가 뛰어갔는데 맞자마자 잘 맞았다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들어갈 때까지 좀 긴장하다가 들어가고 나서 이제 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. 어, 이 정규 라운드에 사실 저희가 파이널 A에 진출하고 싶은 목표가 있었고 이 팀적으로 잘 준비를 했었는데 어, 그 결과, 그 목표는 못 이뤘지만 남은 경기 다섯 경기 잘 준비해가지고 어, 저희 뒤에 계신 팬분들 웃, 웃으면서 시즌 마무리할 수 있게 잘 준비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
진짜 너무 네, 진짜 경기장에서도 그렇고 운동장 할 운동할 때도 그렇고 운동장 밖에서도 연락으로도 많이 해주시는데 진짜 팬분들의 이런 응원이 없었으면은 어, 오늘 이 경기 그리고 이, 이제까지 했던 경기가 저희 팀이 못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어, 다섯 경기 남았는데 저희 어, 함께 같이 해주시면은 무조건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